어디 한번 해봅시다. 뉴카메. 어? 아니 뭐야. 수년 전 내 딸이 실종되었다. 시간이 흐른 후 사람들은 내 딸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을 잃었고 잊게 되었다. 딸 목소리야 지금? 내가 있어야 할 곳을 찾았다는 걸 알았다고? 아니 저런 말 하면서 나 보고 싶다고 찾지 말라고 하는 거는 너무한 거 아닙니까? <laughs> 웃긴 거는 딸이 또 편지를 보냈다, 그죠? 아니야, 그래픽 괜찮은데? 아니 세상에 패드 지원도 돼요. 이런 갓게임을 봤나? 근데 너무 어둡다는 게 단점이네요. 내 딸이 있는 곳이 여기야? 응? 아, 저, 너무 답답하다. 어, 그래, 마우스 씁시다. <laughs> 어, 답답해. 아니 나름 뛰는 기능도 있어. 보자, 우선 어두우니까 불 켤 수 있는 것들 좀 다 킵시다. 그 이런 게임 특 시작하자마자 안 나옴. 아, 그 이제야 좀, 어? 그 사람 사는 집 같네. 뭔 소리야? 보자. 우선 이 층으로, 어씨. 딸? 아빠 왔는데 인사해야지. 아니 건방지게 아빠 왔는데, 어?
어디 갔냐? 아, 잠깐만. 애초에 여기는 딸 집이 아니죠? 생각을 해보니까. <laughs> 어? 아니, 애초에 여긴 딸 집이 아니잖아. 그러니까 실종된 딸이 여기로 왔다는 건데, 어, 딱히 뭐 그렇게 특별한 건 없다, 그죠? 지금 이쪽 문이 안 열리거든? 아, 어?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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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뭐야, 딸이야? 아, 잠깐만, 어, 잠깐만, 가, 갑자기 개무서움! 개무서움! 어, 아니었네요. <laughs> 뭐냐? 아니, 아까 여기 위에서 막 스파이더맨 자세로 그러고 있었잖아. <laughs> 아니, 씨발, 왜 이래? 어! 아! 아니, 아니, 뭐야? 야, 주인공 독하다, 독해. 응? 방금 그걸 보고도, 어? 집에 안 가? 어, 미안! 어! 어! 누구세요? 누구세요? 어! 어! 누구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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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딸이야? 딸 여기서 뭐해? 딸 잠깐만 비켜봐. 불, 불 좀 켜자. 불이 안 켜지네? 어? 딸 여기서 뭐해? 그, 그러게? 뭐, 뭐야, 딸, 딸 두 명이야? 뭐, 뭐, 뭐야? 뭐야, 우리 딸 언제 분신술 배웠어? 응? 아빠가 역시, 음, 알아봤다니까? 응? 넌 그런 재능이 있었구나. 딸 아빠랑 집에 가자. 어? 여기서 뭐 하는 거야 지금? 아, 네 명은 좀 벅찬데 내 월급으로. 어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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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왜? 왜, 왜, 왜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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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왜? 아, 여기 뭐 있어? 어? 어, 문 열렸네? 아니 근데 딸, 씨발 아빠한테 왜 이래? 어?
아니, 아빠가 뭘, 뭘 잘못했는데. 아, 무슨 곤지암이야? 존나 사락사락거리네. 아니, 딸 뭐해? 아! 아니, 꽤 높은 데서 떨어진 것 같은데? 주인공이 이걸 사네? <laughs> 켄타우로스라서 사랑할 수 있냐고? 아니, 부모는 어? 무슨 모습이든 간에 사랑하지 않을까? 물론 제가 부모가 아니라서 모르겠는데 보통 그렇지 않을까요? 어! 어, 딸 일로 와봐. 뭐지? <laughs> 아니, 근데 잘 가고 있긴 한가 봐. 뭔가 진행이 되고, 되고는 있어요. 아, 이러고 있는데 씨발 갑자기 딸 얼굴 나올까봐 나 존나 무섭다. 심장마비 걸릴지도. 에? 그리고 애초에 다른 집이야. 뭐, 뭐지? 에? 아, 아, 아닌가? 같은 집인가? 어? 결국 비가 그쳤네요. 뭐지? 그래서 아빠한테 하고 싶은 말이 뭐야? 응? 아빠는 여기에 와서는 안 됐어요. 왜? 아니, 아빠랑 같이 집에 가자. 어, 사춘기? 뒤늦은 사춘기?
도대체 이 집에 온 이유는 뭐고? 아빠를 보고 싶다. 어? 어? 뭐야, 쟤 왜 저기 있어? 쟤 저기서 뭐해? 에? <laughs> 아니, 뭐지? 어! 뭔 소리야? 아, 하지마! 씨발! <laughs> 아니, 자유 탐험 모드라며. 왜 그래? 아, 나 나갈래. 그, 나도 그냥 소리에 놀란 거예요. 딱히 뭘 보진 않았어. 어? 뭐야? 딸 여기서 뭐해? 어? 아, 딸! 아,
어허.
아, 아, 힐링된다. 이게 힐링이지. <laughs> 미안. 미안해. 미안. 미안. 아니, 미안. 아니, 자유 그거라며, 씨발. 무서운 거 안 나와야지. 미안. 어, 여기, 어, 어, 열리네? 홀리 쉣! 뭐야, 저거? 아니, 이거 나 아니야? 저거 누가 봐도 난데? 하, 꼴림, 꼴림 포인트 개쩐다.
Great job.
어? 아니, 이건 아무리 딸이지만 못 참겠는걸.